전진 배럭을 해야 될라나? 아, 전진 배럭 해도건데이게잘안 통할 텐데, 6배럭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벙커 배럭을 아마 빨리 지어도 되겠는데, 거의 포토랑 상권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볼땐 크게 의미가 없지 싶은데 일단 한번 시도나 해볼게요 시, 시도는 해봐야지 아 어, 예, 미션요 예 벙커러시 근데 벙커러시로 뭐를 해야되지 규현님 이거 벙커러시로 뭐하면 되나요 근데 뚝배기 어, 달리면 성공인가요 어네 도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벙커러시로 뭐를 해야되나 이거 이아씨 완전히 막혀버렸는데 이거 <목소리> 와 상대편 저글링이야 이거 어떡해 <목소리> 펑크로쉬로 뭐를 라뭐 하면 되죠? 미션 <목소리> 주신 분이 잠수인데? 들려님? <목소리> <딜렛님? 목소리> 펑크로 뭐 해야되는거야 근데? 잠수신가? 잠수 타신 것 같은데? 너 진짜 진짜 잠수야? 거를 성공했는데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우 리 도바님 와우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고맙습니다 어, 미션 주신 분잠수다 미션 주신 분이 잠수라 잠수탔신 거같아 아까 방금판 끝나고 하자 그랬는데 요 아, 감사합니다, 도가님. 아, 대신 쏴주신 건가요? 저도 근데 이번 판 미션이 도대체 뭐였는지, 벙커 러시까지만 말씀하시고, 딴거 말씀 안 하셔가지고. 어차피 운이 좋았네. 갑자기 뭐 일이 생기 셨 겠죠？오케이, 일단 뭐 성공 했 으니까 됐 다. 스캔 좀 빨리 닦 게요. 이쪽에다 터을좀 깔아주고 야 근데 이거 상대 병력이 많은데 벙커를 함께 해야 되겠다 뭐가 습니까 히드라 같네요 아니요. 아까 미션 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근데 규현님은 재방송 자주 오셔가지고 후원도 많이 해주신 분이라서 럭키는 아닙니다. 럭키는 아닌데, 잠깐 일이 생기셔서 잠수 타신 것 같은데요? 어, 후원, 후원 많이 해주신 분이에요. 녹티 하실 이유가 없어. 아, 주현님 말고 규현님이라고 계십니다. 네. 유튜브에. 귀현님이라고 계시는데. 미션 주셨는데 잠깐. 일이 생기신는데 견제하고 폭탄들 한번 조심하면 되겠는데? 아유 진짜 말만 하면 시, 뭐가 오네 드랍인가 했더니 또 드랍 오네 또아 무서워서 진짜 말을 못 하겠네 항상 이런 거 같아요. 난가? 좀 여유롭게 하려고 했더니 또 게임이 이렇게 되네. <laughs> 자 이제 골리앗 한번 싹찍고 물량 한번 가볼까. 진출 한번 해볼까. 이러면 이제 저거가 뮤탈을 쓸 수도 있거든요. 제가 탱크밖에 없는 걸 sir. 봐서. 오케이

가자잉. 멤버 다 잡았나? 셋이 마무리하러 갈게요. 워, 디카일러?

다시 마무리 하러 갈게요. 제가 디파이너 마운드 뿌셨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어. 끝났고. 자, 센터만 이제 뚫으면 되나요? 야 근데 이게 펑커러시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부유하네 뭐하는가 봅시다 물량밖에 없고 12샷이 생크도 없는것같아다 나갔네요 수고해요